안녕하세요. 큰달걀의 쿠킹데이입니다. 두부 한 모는 전자레인지에 삼 분간 돌린 후에 물기를 제거해 주시고요. 큰 볼에 넣어서 으깨주겠습니다. 오늘 동그랑땡보다 더 맛있는 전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버섯의 갓을 먼저 잘라주시고 길게 썰어줄게요. 그리고 길게 다시 썰어주시고요. 새송이 버섯은 잘게 잘라주도록 할게요. 버섯의 갓도 잘게 썰어주겠습니다. 깻잎 열 장 준비했고요. 꼭지를 제거해 주시고 일 센티미터 크기로 잘라주겠습니다. 그리고 반을 잘라주시고요. 이렇게 잘 풀어주셔야 깻잎이 나중에 뭉치지가 않아요. 깻잎은 두부에 같이 넣어주시고요. 청양고추 한 개도 잘게 다져서 같이 합쳐주시고요. 홍고추 반 개도 잘게 잘라서 같이 합쳐주겠습니다. 여기에 소금과 후추 뿌려서 간을 좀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전분가루 세 큰술 넣어줄게요. 계란은 두 개 넣어서 잘 섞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전을 부쳐볼 건데요. 팬에 기름을 넉넉히 둘러주시고 새송이 깻잎전을 부쳐보도록 할게요. 손으로 한번 뭉쳐주신 다음에 넣어주시면 부서지지가 않아요. 밑면이 어느 정도 익으면 윗면도 뒤집어서 구워줄게요. 깻잎향이 솔솔 올라오는데 너무 맛있습니다. 새송이 버섯이 고기 식감이 나니까 다진 고기를 씹는 느낌이 나고요. 깻잎향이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청양고추가 느끼함도 잡아주고요. 이제 찍어 먹는 소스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청양고추 한 개 잘게 다져서 넣어주시고 간장 세 큰술, 식초 세 큰술, 물 세 큰술 넣어주세요. 그리고 설탕 한 큰술 반 넣어주시고 잘 섞어주시면 정말 맛있는 소스가 됩니다. 동그랑땡 만드시기 힘드시다면 이렇게 새송이 버섯 깻잎전 한번 만들어 보세요. 정말 맛있어요. 최고! 행복한 요리를 위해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